선거 때 고생 안 했나?
총장님, 잘 모시겠습니다.
왜 이렇게 얼굴들이 좋아요?
잘 부탁드립니다.
아, 여기가 신문총장이야?
사진하고 좀 구별하기 어렵죠.
어디야?
위원장님 앞쪽에 앉으세요.
이쪽으로 앉아요.
네, 위원장님 오셨기 때문에 간담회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시간은 박주선 비상대책위원장님 모시고 당직자들과 함께하는 간담회 시간입니다. 간단한 모임을 갖고 4층에 가서 오찬 같이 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박주선 비상대책위원장님께서 인사 말씀이 있으시겠습니다. 앉아서 편하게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아니, 사람이 이렇게 많이 모였으면 그래도 국회에 대한 격려는 해야지. 그것도 안 해?
예, 국기에 대한 국민의례 하겠습니다. <laughs> 평상시 간담회 때 한 기억이 잘 없습니다.
대표님 뒤로 조금만 한번 떨어질까요?
네, 모두 일어서 주시고 정면에 국기를 향해 주시기 바랍니다.
뒤에 좀 위험하게 돼 있어요.
국기에 대하여 경례! 바로 이하 의례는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착석하여 주십시오.
내가 다리 다치고 코 깨지고 그랬는데 또 이제 뒤로 넘어지면 이제 어디까지 다치라고 이렇게.
예, 비상대책위원장님의 인사 말씀 있겠습니다.
<clears throat> 우리 국민의당 당직자 여러분, 5월 9일 우리는 가능성과 한계를 가지고 대선에 임했습니다만 아쉽게도 국민의 여망에 따른 집권을 놓치고 패배의 쓴맛을 봤습니다. 그러나 여러분들이 그동안 우리 당의 집권을 위해서 불철주야 노력하고 노심초사했던 그 고심, 그것은 우리 당사에 영원히 남을 수 있는 여러분의 헌신과 기여였다고 이렇게 평가를 합니다. 지금 우리 당에서는 대선평가위원회를 만들어서 대선의 패배의 원인을 아주 신랄하게 또 예리하게 성역 없이 규명을 하고 그 규명된 원인에 대해서 모든 중지와 또 역할을 모으고 합해서 새로운 국민의당으로 새 출범 계기를 만들어야 다시 국민의 기대와 또 국민의 열망을 우리가 얻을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새우잠을 자는 한이 있더라도 고래의 꿈을 꾸라는 유명한 말이 있습니다. 전쟁에 패한 사람이 북풍환설에 의지할 곳이 없이 방랑과 낭인의 생활을 하면서도 우리 스스로 봄날이 오겠지 하는 막연한 기대를 할 것이 아니라 봄날을 하루라도 빨리 당기는 노력, 그 지혜를 발휘하면 우리 당은 다시 일어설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실패는 다시 일어설 수 있는 패배라고 이야기할 수 있지만 포기는 영원히 일어설 수 없는 실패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또 정치에 있어서의 실패는 병가지 상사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실패를 맛보지 않으면 또 성공의 단맛을 우리가 느낄 수 없고 만들어낼 수 없다고 생각이 됩니다. 우리 당은 다시 태어난 당, 우리 소임과 역할을 다하기 위한 당으로 나아가기 위해서는 첫째로 무엇보다도 결속과 단합이 절대 필요합니다. 이 상황에서 패배에 대한 책임이나 또는 중구난방식 나름대로 평가에 의해 가지고 사기가 더 떨어지고 또 용기를 잃고 자신감을 잃고 헤매는 모습으로 보여서는 절대 이 당은 새 출발을 기약할 수가 없습니다. 무엇보다도 우리 당 내의 당직자 여러분, 또 지역위원장, 또 원내 국회의원 여러분 모두가 혼연일체가 돼서 결속과 단합을 해야만이 우리 출발은 가능하고 결실은 만들어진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두 번째로는 대선 평가가 얼마나 있는 그대로 보탬과 또 숨김이 없고 성역이 없이 이루어져서 그 원인을 확실하게 규명을 하느냐에 따라서 당의 운명은 달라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이 대선평가를 할 때 있어서의 자기의 크고 작은 잘못을 숨기려고 하거나 또는 동지애적인 발상에서 비호나 또는 엄폐를 시키려고 하는 일이 있어서는 절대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물 안의 개구리식으로 그저 형 좋고 매부 좋고 하는 식으로 하지 않기 위해서 대선평가위원회를 외부 인사, 특히나 전문성이 있고 명망이 있는 그런 인사를 우리가 모시고 어제 평가위원회를 출발을 시켰습니다. 두 번째로는 혁신입니다. 평가 결과가 나오면 반드시 우리 당에서 원인이 규명이 됐기 때문에 바로 처방이 바로 혁신이라고 생각됩니다. 혁신은 말만이 아니라 진짜 정말로 이제까지 겪어보지 못했던 뼈를 깎고 살을 도려내는 그런 자세로 환골탈태가 돼야 될 것이다 생각을 합니다. 우리 당의 추구하는 노선과 방향과 가치를 포함해서 우리 당직자의 근무 수칙에 이르기까지 모든 것이 새롭게 만들어지는 그런 당이 돼야 됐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제 네 번째는 무엇보다도 우리 당이 지금 국민의 명령에 따라서 작년 20대 국회에서 협치의 구도가 만들어졌습니다. 바로 다당제한 협치는 우리 당 국민과 약속도 되지만 우리 약속을 국민께서 수용하시고 정치 구도를 바꿔주신 명령입니다. 이 협치 구도는 어떠한 이유와 명분으로도 인위적으로 어떤 특정한 정치 세력 또는 특정한 정치인에 의해서 깨지거나 바꿔줘서는 안 되는 대명제입니다. 이것이 현 시대의 대한민국의 정치 패러다임이고 우리 국민의당의 운명이고 숙명입니다. 우리 당은 반드시 협치를 성공시킬 겁니다. 교섭단체를 구성을 했지만 국회의원 수가 40명밖에 안 되기 때문에 큰 역할을 하지 못한다. 또 극단 극우를 제외한 중도 개혁 노선을 펼치고 있는 당이기 때문에 어정쩡해서 좀 평가가 좀 불확실하고 곤란하다. 또 자칫 잘못하면 여당의 이중대 소리를 듣고 또 강성 야당의 앞잡이 노릇을 하고 있다는 비난을 받을 수도 있다. 정말로 이게 어려운 입장에 처했습니다만 국민이 만들어준, 국민이 명령한 협치를 성공적으로 수행해내기 위해서는 이러한 문제를 우리 스스로가 해결하고 극복을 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우리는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제도도 고치고 마음가짐만 제대로 가지면 이 문제를 해결해낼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우리가 교섭단체 수는 적지만 큰 교섭단체도 우리가 어떻게 지혜를 짜고 힘을 모으냐, 자신감을 갖고 용기로 대처하냐에 따라서 그 교섭단체를 우리가 부릴 수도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조그만 대여섯 살짜리 목동이 큰 동물을 길을 안내해서 개척해 가는 것처럼 힘이 없지만 지혜가 있기 때문에 세상을 고쳐나가는, 그래 바꿔나가는 우리 사명을 완수할 수 있다, 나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요즘은 네트워킹 시대에 생존 전략은 여러분들이 중지를 모으는 거고 결속하고 화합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것만 제대로 이루어지고 이루어지려는 자세만 가다듬으면 우리 당은 굳건히 다시 설 수 있다. 그리고 원내에서 우리 전략과 그리고 비전과 정책으로 다른 당을 압도하는 역할을 하면 또 이겨낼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과거에 쓰라린 패배의 아픔은 오늘부로 깨끗이 털어내고 이제는 아파할 시간도 없다는 그런 마음의 자세로 내일의 국민의당을 만들고 다시 국민의 지지를 모으고 국민의 여망을 실천하는 당을 만드는데 우리 다 함께 해주시기를 기대하면서 다시 한번 여러분의 대선에서의 노고, 창당에서 오늘 이르기까지 국민당을 위한 헌신적인 노력, 이 점을 평가를 하고 고맙게 생각합니다. 이상입니다.
예, 비상상태의 당을 잘 이끌어 주시기를 부탁드리고 또 응원하는 마음에서 큰 박수 다시 한번 부탁드립니다. 네, 다음은 사무총장님이 이렇게 다 같이 모인 자리에서 말씀이 없으셨던 것 같습니다.
일로 오세요.
사무총장님 인사 말씀 잠깐 듣도록 하겠습니다.
응?
예, 저도 짧게 해주십시오.
네, 사무총장 이태규입니다. 비대위원장께서 말씀하셨지만 저희 지금 사실 무한한 가능성과 잠재력도 있고 또 현실적으로 그 가능성과 잠재력을 펼쳐나가려면 저희 내부 스스로 극복해낼 과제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아까 말씀하셨지만 저희가 제3의 정당으로서 효과적으로 대여 투쟁할 건 하고 또 협력하면서 전국 대응을 굉장히 효과적으로 잘해 나가서 존재감을 극대화시키는 부분이 하나가 있고, 또 한쪽으로 우리 내부적으로 중앙당이 정말 새로운 정당의 모델과 일하는 시스템, 그런 문화를 갖춰서 정말 역량 있는 정당으로 다시 바꿔내는 작업, 그다음에 조직을 정비해서 지방 조직부터 튼튼하게 다시 만들어가는 작업, 이런 부분들이 동시에 짧은 기간 내에 저희가 이루어져야 저희가 내년에 지방선거를 잘 극복해내고 그걸 토대로 해서 총선에서 승리하고 다시 대선을 준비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을 갈 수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비상대책위원회가 어쨌든 한시적인 기구이기 때문에 이 짧은 기간 동안에 우리 국민의당이 다시 일어설 수 있는 틀과 내용을 만들어내는 것, 그리고 그 틀과 내용 속에서 전당대회가 효과적으로 이루어져 가지고 국민들의 관심과 사랑을 다시 되찾아오는 그런 토대를 만들려고 생각을 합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비대위원장님의 의지가 워낙 강하시기 때문에 제가 사무총장으로서 부족하지만 모시고 있는 동안은 어떻게 해서든지 우리 당이 변화하고 혁신하는 정당으로 거듭나게끔 필요한 모든 조치들을 해나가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께서 이 혁신이나 이런 부분은 사무총장이나 어떤 외부의 또 혁신위원이나 이런 부분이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스스로 해나간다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했을 적에 저는 우리 당이 단합과 혁신이라는 두 가지 토끼를 다 잡을 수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중앙당의 경우도 인사혁신이나 이런 부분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모든 부분은 공정하고 투명하게 이루어져야 되고, 또 그 과거에 있어서 우리 불합리한 요소가 내부에 있었다면 그것은 즉각 시정이 돼야 된다고 생각이 듭니다. 누구도 특권이나 어떤 그 특혜가 용인되는 그러한 일이 있다면 그거는 원상복귀 시킬 것입니다. 그런 부분이 있고, 또 잘 아시겠지만 재정 혁신도 이루어야 됩니다. 재정 문제에 대해서 현재의 상태에서 기존의 관성대로 우리가 재정 운용을 짜가지고는 국민의당은 더 이상 지속 가능하지 않습니다. 그런 여러 가지 부분들에 있어서 여러분들의 의견들을 수렴하고 그 속에서 중앙당의 혁신, 또 중앙당의 혁신과 함께 지방조직의 혁신, 그것이 지방의 조직감사를 통해서 또 조강특위를 통해서 전면적으로 혁신한 작업이 짧은 기간 동안에 이루어져야 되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무엇보다도 당직자 여러분들의 적극적인 협력, 이 부분이 필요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다소간에 선거의 피로 이거 가시기도 전에 또 어떤 더 피곤한 일이 벌어질지 모르겠지만 그 부분이 결국은 우리 스스로를 위하고 또 우리 당을 위하는 그런 생각을 갖고 같이 임해 주셨으면 좋겠다, 이런 부탁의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제가 저번에 국시별로 업무 보고를 받고 여러분들 개인적으로는 아직 제가 인터뷰를 못했습니다. 그래서 빠른 시간 내에 이건 여러분들하고 인터뷰를 해서 그 속에서 우리 또 대선 평가에 대한 의견도 듣고 또 우리 당이 변화하고 혁신하는 데서 어떤 콘텐츠나 아이디어가 있는지 이 부분도 듣고, 그래서 스스로 변화와 혁신을 우리 스스로 만들어 나가는 그런 쪽을 좀 여러분들과 같이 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그냥 그 부분에 대해서는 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예, 언론 관계는 여기까지 하기로 약속했기 때문에 혹시 기자분들, 언론인들 협조 부탁드립니다. 수고하셨습니다.